네, 부산산업 종목번호 011390입니다. 네, 패턴이 변경돼서 그거 좀 잡아드릴게요. 전반적으로 좀 고쳐야 돼서. 79310, 79310, 8945, 8945, 9977, 110778, 110778, 110778. 저항대는 121, 12267. 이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네. 저항대 두 개, 종가 대비해서 저항대 바로 위에 하나가 너무 가까우니까 하나 더 잡아드린 거예요. 네, 그렇게 보시고 대응하시면 돼요.